부활 제6주간 수요일 복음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너희에게 할 말이 아직도 많지만 너희가 지금은 그것을 감당하지 못한다. 그러나 그분 곧 진리의 영께서 오시면 너희를 모든 진리 안으로 이끌어 주실 것이다. 그분께서는 스스로 이야기하지 않으시고 들으시는 것만 이야기하시며 또 앞으로 올 일들을 너희에게 알려주실 것이다. 그분께서 나를 영광스럽게 하실 것이다. 나에게서 받아 너희에게 알려주실 것이기 때문이다. 아버지께서 가지고 계신 것은 모두 나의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께서 나에게서 받아 너희에게 알려주실 것이라고 내가 말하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찬미 예수님. 네, 제가 얼마 전에 아는 부부가 생태마을에 찾아왔는데요. 이제는 아이도 함께 데리고 왔습니다. 제가 연애할 때부터 알았던, 제가 연애했던 게 아니라요. 제가 그 친구들이 연애할 때부터 알았던 부부가 이제 애도 낳아갖고 이렇게 찾아온 건데 너무너무 예쁘더라고요. 아이까지 이렇게 데리고 온 모습이 너무너무 아름답게 느껴졌습니다. 혼인하기 전부터 이렇게 지켜봐왔던 친구들, 부부라서 그런지 이 장면이 이렇게 부부 그리고 가정을 이루어서 온 그 장면이 너무너무 신기했습니다. 또 같이 있으면서 남편 되는 이 형제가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지금은 웃는 것만 봐도 예쁘고, 또 우는 것 봐도 예쁘고, 또 하물며 똥 싸는 것도 예쁘다고, 그러니까 배변 활동하는 것도 예쁘다. 그럴 때마다 잘했다고, 잘 쌌다고 또 칭찬도 하고, 웃는다고 예쁘다고 그러고, 울어도 이렇게 예쁘고 칭찬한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조금 더 크면 저희들도 다른 부모들처럼 공부하라고 하고 잔소리하고 그러지 않을까요? 그런 이야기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애들 크는 동안 잔소리할 걱정하지 말고 그냥 또 아이가 행복하게, 요즘은 행복하고 건강하게만 크기를 바라면 되는 거 아니냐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럼 알아서 잘 키우겠지만 그냥 요즘 부모님들이 아이들을 이렇게 키우고 돌보고 이런 모습 보면은 들을 때마다 사실 안타까운 마음이 많이 들었습니다. 좀 너무 애들이 공부에 시달리고 그런 것들을 보면서 안쓰러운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 신경 쓰지 말고 애들 행복하고 건강하게만 살 수 있도록 신경 쓰면 좋겠다 이렇게 말을 한 거죠. 아무튼 부모가 이렇게 아이에게 이거 해라 저거 해라 이렇게 말하는 이유는 우리가 잘 알고 있지만 그렇게 말해도 자녀들의 입장에서는 어때요? 그 말 잘 알아들을까요? 못 알아들을까요? 잘 못 알아듣습니다. 저 역시 부모님께서 하시는 말씀 참 알아듣기 어려웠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좀 알게 되죠. 이제는. 왜 부모님께서 이런저런 말씀을 하며 자녀를 이렇게 키우셨는지, 저를 키우셨는지, 자녀들을 키우는지 다 자녀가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이잖아요. 그런데 자녀가 그 말을 잘 알아들을 수 있는 때는 언제일까요? 일단 첫 번째로는 그들이 또 아이를 낳아서 자녀를 키울 때, 혹은 그 이상 이렇게 컸을 때 부모의 마음을 좀 알아들을 수 있을 때에야 좀 부모님께서 왜 그렇게 행동을 하셨는지 말씀을 하셨는지 그제서야 이해가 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드린 이유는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기 때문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할 말이 아직도 많지만 너희가 지금은 그것을 감당하지 못한다. 그러나 그분, 곧 진리의 영께서 오시면 너희를 모든 진리 안으로 이끌어 주실 것이다. 우리 신앙인들도 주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다가와서 받아들여질 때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마치 부모의 마음을 알아듣는 자녀들처럼 말이죠. 더욱이 주님께서는 깨달음의 도움을 진리의 영을 통해서 이룰 것이라고 말씀을 해주십니다. 그때에는 주님의 뜻을 온전히 느끼고 진리 안에 있게 될 것입니다. 우리도 진리의 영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비록 지금은 흐릿하게 알지라도 진리의 영께서 그때에는 우리가 더욱 선명하게 바라볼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우리도 기쁘게 진리의 영을 기다리면 좋겠습니다. 모든 진리 안으로 이끌어 주실 것이다. 아멘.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찌개로도 먹고요. 보글보글. 가루는 생수에도 타서 먹어요. 우리 모두 건강을 챙겨봐요. 생태맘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